안녕하세요. 공장 경매 전문 엄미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기도 이천시 모가면 양평리 삼백팔십육의 이 번지 사건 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천칠십육 번의 대형 공장 경매 건입니다. 이 물건은 토지 약 천육백사 평, 건물은 약 팔백육십팔 평 규모의 이 층 철골조 공장으로 넓은 부지와 탄탄한 구조를 갖춘 공장 자산입니다. 감정가는 약 사십육억 이천만 원, 현재 최저가는 삼십이억 삼천만 원이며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삼일로 예정돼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공장은 기계기구까지 포함된 일괄 경매 물건으로 다이캐스팅기, 씨엔씨 등 주요 생산 설비 십 종이 함께 매각됩니다. 기계 가동 여부는 현장 확인이 필요하지만 초기 투자 비용을 줄일 수 있는 큰 장점이죠. 공장은 공장지대 내에 위치하고 있고 진입로 확보, 대중교통 접근성도 괜찮은 편이라 실사용은 물론 임대 또는 전매용 투자 자산으로도 매우 유리합니다. 보다 정확한 분석과 입찰 전략이 궁금하시면 언제든 상담 주세요. 공장 경매, 제대로 보면 기회가 됩니다. 감사합니다.